예, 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예, 사회학개론 첫 번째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제가 오늘 여러분께 줌 화상 강의에 이렇게 초청을 드리게 된 이유는 오늘 수업 진도를 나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앞으로 성적 산출 방법이나 수업 진행 방식 등 수업에 관해서 이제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리엔테이션 형식으로 여러분들을 초청드리게 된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수업은 진행하지 아- 않겠습니다. 그래서 뭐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중요한 정보가 예, 여러분이 못 들으시면 안 되니까 출석 확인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홉 시 됐으니까 출석 확인하겠습니다. 이름 부르면 대답하세요. 서동학생, 서동학생, 서동학생 없습니까? 서동학생? 예, 서동학생 없으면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아, 예, 서동학생 마이크가 안 된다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수업은 들어와 계신 거 맞죠? 예. 그러면 다음 학생, 문동현 학생.
네.
아, 학생 식사 중이시군요. 예. 다음 김순호 학생.
네.
그 김순호 학생 혹시 그 지금 그 캠 사용이 안 됩니까?
아, 네. 제가 지금 막 일어나서 얼굴을 보여주기가 좀 그래서요.
아, 그러면 그 이 대표 사진이라도 이렇게 좀 다른 걸로 바꿀 수 없을까요?
아, 예. 제가 급하게 찾은 거라 조금 이따 변경하겠습니다.
아, 예, 그럼 바꿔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바꾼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자, 다음 이준하 학생.
네.
예, 저 이준하 학생 대답하신 거 맞죠?
네, 교수님. 아, 저리가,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출석 부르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 아니냐고요? 아, 이게 제가 이게 아, 제가 알기로는 이- 오늘이 이제 수강 신청, 수강 정정, 그러니까 그거 전 기간이잖아요? 그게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사실 출결 반영이 안 됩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다음 주부터 이 출석 확인에 있어서 좀 다른 방법을 한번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예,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일단은 출석 확인이 끝났으니까 바로 오티 진행하겠습니다. 그, 예, 지금 밥 먹는, 예, 문동현 학생, 밥 먹는 학생 비롯해서 지금 다 마이크 좀 꺼주세요. 예, 오티를 진행하겠어요. 오티를 진행하기 때문에.
예, 사회, 일단 먼저 사회학개론 수업은 여러 사회학자들의 이론의 핵심을 배우고 이를 바탕으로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현대사회를 바라보는, 어, 예, 시각을 넓히는 수업입니다. 주교재는 김희박 교수님께서 쓰신, 어, 사회학개론이라는 책이 있어요. 예, 이렇게 김희박이 이겁니다. 예, 이름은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사회학개론, 아니 뭐 이거는 이제 그 과목명이랑 똑같습니다. 사회학개론이고요. 예, 그리고 주교재는 이거로 사용할 예정이고, 이외에도 온라인으로 수업에 필요한 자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주교재는 이제 수업에서 많이 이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꼭 구입해 주시길 좀 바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이제 주교재는 이거, 그다음에 사회학개론이 수업이 뭔지, 예, 먼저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어, 이게 컴퓨터로 이름을 이제 좀 쓰다 보니까 좀 이게 좀 힘이 들긴 하네요. 예, 하여튼 이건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성적 산출 방식은 일단 먼저, 어, 이 강의가 이제 원내 상, 상대평가예요. 그래서 A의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고요. 예, B의 비율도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C의 비율은 예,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할당이 돼서 성적이 산출되게 됩니다. 근데 이게 기계적으로 끊는 것은 아니고, 이게 뭐 점수 차이가 정말 낮을 경우에는 제가 양해를 봐서
아, 저리 가라니까. 이- 죄송합니다. 네, 고양이가 자꾸 책상에 올라오려고 가지고.
융통성 있게 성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성적은 총 삼백 점 만점이고요. 이거, 예. 만, 출석 오십 점, 기말고사는 각각 백 점으로, 그 다음에 개인과제 두 개, 조별과제 한 개, 각각 오십 점씩 있을 예정입니다. 이게 뭐 앞으로 이제 뭐 일정이 변경되게 되면, 변경사항이 있, 있게 되면 제가 별도로 여러분께 연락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개인과제는, 예, 개인과제는 레포트 에이포 용지 한 장 정도의 분량으로, 예, 레포트를 쓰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조별과제는 조별로 이제 이 어떤 우리가 배웠던 사회학 이론에 대해서, 예, 삼 분 내외의 영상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제는 이제 뭐 추후에 공지하겠습니다. 예, 이거 앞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어느 정도에 진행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주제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주제는 추후 공지하는 걸로 하겠고, 중간고사가 이제 사정상 좀 없어진 대신 그 이 과제가 좀 많아지게 된 점에서는 네, 좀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강의 마-, 과제 많은 건, 뭐, 과제 많은 거는 저도 이제 알기 때문에, 예. 하여튼, 예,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날 네 생각만 하냐고.
어, 아니,
이기적이네 진짜. 아, 그냥 나의 가 싸우면 맨날 싸워봐 그냥 아주 그냥.
그 학생, 학생?
아우 씨.
예, 학생 마이크 좀 꺼주세요, 학생.
아, 대머리 억지로 또. 아 씨.
앞으로 수업을 할 때는 예, 다들 마이크를 끄시고 제가 부를 때만 켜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금처럼 뭐 아까도 그렇지만 방금처럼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다른 학생들한테도 방해가 됩니다. 예, 다들 조심 좀 해주세요. <laughs> 채팅도 앞으로 중요한 질문 아니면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 채팅도 이제 뭐 진짜 제게 하고 싶은 뭐 말이나 이게 질문 같은 거 없으면은 치지 말아주세요. 예, 앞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오늘 수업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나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질문 있는 사람만 남아주세요. 어, 원동 학생? 예, 원동 학생, 예, 원동 학생 혹시 질문 있나요? 아까부터 되게 집중해서 들으시는 것 같은데. 끄덕, 끄덕, 예? 끄덕, 끄덕, 후, 끄덕. 원동 학생! <laughs> 지금 듣고 계시는 거 맞아요? 제 원동 학생 대답 좀 해주세요. 원동 학생, 영상 틀어놓고 갔다고요? 그러네요. 듣고 있는 게 아니었구만. 아, 예, 아무래도 질문은 이메일로 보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수업 지금 종료할게요.